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Open up your eyes and insert a little rising. You don't have to love me.
대표를 제가 하고 있잖아요. 대표. 네. 제가 해보니까, 네, 직장 생활도 해보고 어, 대표도 해보니까 대표가 한 열 배 더 힘든 것 같습니다. 열 배. 어, 직장인보다. 왜 힘드냐면 어떤 자유도가 있습니다. 근데 이 자유를 스스로 억제해야 합니다. 왜? 모범이 되어야 하니까. 내가 세운 규칙, 우리가 다 같이 세운 규칙을 지켜야 돼요. 더 어려워요. 자유에 의해서 지켜야 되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엄청난 책임감이 위에 지어져요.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회사에 재정이 빵빵해 이러면 좀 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빵빵한 대표님들의 말을 들어보면 그것도 힘들대요. 그렇게 돼도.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이유가 있겠죠. 근데 저는 아직 안 돼봐서 모르겠어요. 근데 분명한 거는 제가 일곱 명의 직원들의 생계를 다 책임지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월급을 줘야 되는 입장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아직 회사에서 돈을 가져간 적이 없어요. 제 돈을 몇 천만 원을 박았단 말이에요. 왜 그렇게까지 하냐면 어쨌든 제가 대표한다고 자처를 했잖아요. 그러면은 책임감을 지는 위치고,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를 졌기 때문에 나중에 이득이 나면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거죠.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책임을 져야 그게 된다라고 생각이 드니까 그 책임을 지는 그 책임감은 어우, 진짜 무거워요. 여러분들 대표님들이 외로운 이유가 있어요. 진짜 무거워요. 그런데 직원들이 이거를 다 알 수 없어요. 다 알 수 없어요. 그리고 알아달라고 해도 안 돼요, 대표는. 어, 왜냐면 직원은 절대 이해하기가 힘들어요. 예, 이거를. 그래서 대표들끼리 인정하는 게 있는 거예요. 어, 직원들이 있다 그러면 아유 힘들겠네요, 고생하네요 라는 말을 비록 적군의 대표일지라도 인정을 해준 이유가 이건 있어요. 뭐 이 얘기가 왜 나왔냐면 그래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대표는. 그러면은 왜 이걸 하나요? 어, 이게 되게 웃긴 얘기인데 보람차요. 뭐가 보람차냐면 직원들이 이 회사에서 막 이렇게 막 힘을 모아서 막 머리 굴리고 막 뭔가를 해결해보자 라는 모습들, 열심히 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고 그거 자체도 행복한데 거기에서 뭔가 월급을 탕 줄 수 있어서 직원들이 생활을 할 수 있고, 어, 하여튼 뿌듯합니다. 예, 그런 게 뿌듯하고, 어, 좋습니다. 예, 그런 게. 그런 좀 보람이 있어요. 그 나중에 진짜 뭐 회사가 좀 잘 돼가지고 무언가를 좀 해줄 수 있을 때 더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아프기도 해요. 예, 뭐냐면 뭐 제가 이제 좋아하는 직원들이 각자의 사정에 의해서 떠난다고 했을 때 그 줬던 마음들을 어쨌든 접어야 되고, 어차피 각오는 했죠. 예, 왜냐면 회사를 차린다라는 거는 당연히 직원에게는 그 선택권이 있고 가야 되는 거는 맞죠. 근데 인간이고 좋아했고 같이 하다 보니까 또 떠난다라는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아, 내가 뭘 잘못했나 뭐 이런 생각도 한번 들기도 하고 좀 섭섭한 마음도 들었다가, 하지만 그래도 내가 이런 마음을 가지면 안 되지, 좋게 보내줘야지, 뭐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괴롭고 힘들고 한데 그래도 후회는 없어요. 그래서 이야기의 이제 골자는 뭐냐면 성장을 하려면 아파야 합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왜 굳이 아파서 성장을 해야 되나요? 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여유가 있어서 핸드폰만 보고 게임만 하루 종일 할 수 있고 마음대로 푹 쉬어서 평생을 살 수 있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사실 해보셨잖아요. 그거. 그게 행복하냐라는 거예요. 예, 그 삶이. 여행을 다니면 행복하죠. 근데 제 아는 여자 동생이 돈이 굉장히 많아요. 미국에서 부동산 투자를 해서 좀 잘 삽니다. 그리고 아이티 쪽으로도 이제 능력이 있는 친구인데, 그 친구는 돈을 안 벌고 여행만 다녀요. 그래가지고 제가 물어봤어요. 야, 너 여행만 다니는데 행복하냐? 그럼 인스타그램 보면 맨날 여행 다녀요. 막 한국 갔다가 뭐 갔다가 영어도 잘하니까 그 친구는. 그리고 주짓수하고 뭐 맨날 춤추고 뭐 이래요. 뭐 댄스도 하고. 근데 결혼도 했는데 저는 하여튼 이해가 안 되는데, 서로 남자도 여자친구가 있고 여자도 남자친구가 있어요. 제, 제 사고를 이해 못하는 하여튼 삶을 사는데, 하여튼 그래가지고 물어봤어요. 야, 행복하냐? 근데 그 친구가 딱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처음엔 좋았다. 근데 여행을 다니다 보면 너무 무감각해진대요. 어디를 가도. 아, 그래도 주한님 그런 삶이 낫지 않나요? 저도 그런 삶을 조금은 살아보고 싶어요. 그런데 저는요, 지금 삶이 훨씬 좋아요. 예. 가치가 있으니까요. 뭐에 가치가 있나요? 그냥 좋아요. 애들이, 아, 그니까, 아, 진짜 힘들어요. 예, 여러분들 정말 힘든 거 맞아요. 가장으로서 다섯 명 아이, 그리고 와이프의 생계를 책임지고 직원 일곱 명을 책임지고, 전 교회에서 또 뭐 유치부 부장이 됐어요. 그래서 유치부 선생님들 책임지고, 빚이 질지 모르네, 막 빚도 있고 막 이런 걸 감당하는 것들이 되게 어려워요. 저도 어려운데 행복합니다. 그래서 후회가 없어요. 그래서 적어도 그 친구 있잖아요. 맨날 놀러 다니는 친구가 부러운 면은 있지만, 아, 나도 어쩔 땐 도망가고 싶어요. 막 이럴 때. 근데 버티고 있는 제 모습이 그냥 부끄럽지가 않아요. 아들한테도 그렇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Let's go. Yo. I'm like an addict, do I gotta have it. I ain't even playing, got a really bad habit. If it moves, gotta grab it. Fuse.